옆에 이제 남는 공간인데 이게 따지면 다 이게 습이야, 습. 물이 계속 이만큼 있다는 거지. 밖에가 이러면 이거는 안으로 이어집니다. 안으로. 여기도 그만큼 물이 있다는 거지. 그리고 수단이 들쑥날쑥하게 재배가 자라나고 있잖아요. 이런 걸 좀 많이 생각해야 돼요. 야, 저 밖에서 물을 저 어떻게 하지? 야, 이거 봐봐요. 완전 습지 뻘 느낌 나잖아. 뻘 느낌. 그죠? 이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이걸 어떻게 할래요? 여기 나오는 참외는 엄청 좋아요. 참외는 엄청 좋은데 꾸준하지가 못해. 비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는다. 그리고 이제 찔렀을 때 PHC도 영향을 받아요. 그래, 이 환경론이지. 제가 늘 표현하는 거, 보수력, 배수력 이런 걸 좀 많이 생각을 해야 된다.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. 이런 조건에서 결과물